어제부터 날이 많이 더워졌죠? 오늘은 어제보다 더 덥겠습니다. 김해와 창녕은 폭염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내륙은 곳곳으로 삼십 도 선을 웃돌겠는데요. 여기에다 습도까지 더해져 체감온도 삼십삼 도 안팎까지 오르는 곳도 있겠습니다. 온열질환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늦은 오후부터 밤까지 경남 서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곳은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맑은 가운데 자외선이 매우 강하겠습니다. 또 전국적으로 오존 농도 나쁨 수준 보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는데요. 낮 기온은 진주 삼십이 도로 어제보다 약간 높겠습니다. 창원은 오늘 아침 십팔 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창원 삼십이 도, 거제 삼십 도, 밀양과 창녕은 삼십사 도까지 올라 예년 이맘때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부산은 낮 최고 기온 이십구 도, 김해는 삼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물결은 전 해상에서 낮게 일겠습니다. 다만 해상으로는 바다 안개가 짙겠습니다. 당분간 하늘 표정은 맑겠고 낮에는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사천공항에는 엷은 안개가 껴있지만 항공편 이용에는 차질 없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